재미있는 단어 어원 이야기. 각설하고, 거두절미, 단도직입. 각설, 길동이 부모를 이별하고 문을 나설 때. 홍길동전에 나오는 한 대목인데 이처럼 고전소설에는 각설이란 단어가 종종 보입니다. 각설은 본래 무슨 뜻일까요? 각설은 물리칠 각자, 말씀설자로 구성된 단어이며 먼저 것을 물리치고 다음 것을 말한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쓰인 말이었습니다. 긴 이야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장면을 바꿔 설명해야 할 때 바로 각설이란 말을 사용한 것입니다. 이에 연유하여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그만두고 화제를 돌려 다른 말을 꺼낼 때 각설하고의 형태로 첫머리했습니다. 각설에 사람을 가리키는 접미사 이가 붙은 각설이란 말도 있습니다. 각설이는 옛날에 장타령꾼들이 하던 말을 넘기고 새로운 말을 내놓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타령을 부른 데서 유래된 명칭입니다. 장타령꾼을 얕잡아 이르던 각설이가 시장이나 길거리로 돌아다니며 부른 노래는 각설이 타령이라고 합니다. 타령 후렴구에 품바, 품바가 있었기에 품바 타령이라고도 합니다. 각설하고의 유사어 거두절미는 요점만 말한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유래가 있습니다. 진시 황제가 중국을 통일했을 때 재상이 된 이사는 동문수학한 친구 한비자의 이론에 바탕을 두고 법치를 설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비자가 쓴 책을 읽고 감탄하여 통달해 있었던 진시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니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하라.
이 일화에서 거두절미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머리와 꼬리를 잘라버림이니 군더더기는 빼고 몸통, 즉 본론만 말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거두절미가 쓸데없는 것은 버리고 핵심만 말하는 걸 가리킨다면 단도직입은 요점이나 문제의 핵심을 곧바로 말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단도직입의 어원은 중국 역사서 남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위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남제의 승정은 군사 모집에 응해 나가 싸웠습니다. 그는 칼 한 자루를 거머쥐고 곧바로 적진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에 위군이 패하여 도망쳤습니다. 이 일화에서 알 수 있듯 본디 단 한 자루 칼에 의지하고 적진을 향해 나아감이라는 뜻이었던 단도직입은 얼마 지나지 않아 목표를 향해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비유로 쓰였습니다.
그러다가 후에는 인사말 등 서두를 생략하고 직접 본론으로 들어감을 일컫는 형용어로 쓰이게 됐습니다. 요컨대 대화나 문장에서 여담이나 잡담을 늘어놓지 않고 요점을 바로 말하여 들어감을 이룹니다. 흔히 단도직입적으로, 단도직입으로 말해서의 형태로 많이 사용합니다. 의미 정리, 각설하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멈추고 화제를 돌려 다른 말을 꺼내다. 거두절미, 어떤 일의 부차적인 설명은 빼고 요점만 간단히 말함. 단도직입, 요점이나 문제의 핵심을 애두르지 않고 곧바로 말하는 것. 예문 확인, 각설, 경기도 양주에 임씨라는 장사가 살고 있었다. 그는 시간을 생각해서 거두절미하고 본론을 말했다. 그는 회의실에 들어오자마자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이 내용은 유유출판사에서 출간한 우리말 어휘력 사전에서 발췌했습니다. 고맙습니다.